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줄래요?
네.
이름이 뭐예요?
송하준이요.
몇 살인가요?
이제 9살이요.
어느 팀에서 운동하고 있어요?
블리츠요.
오늘 경기 MVP로 뽑혔는데 왜 MVP로 뽑힌 것 같아요?
그거는 잘 몰라요.
혹시 오늘 경기에서 만족스러웠던 순간이 있나요?
네.
어떤 순간인지 얘기해 줄래요? 어떤 순간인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몰라요. 잘은 몰라요.
기억이 안 나요? 오케이.
네.
그러면은 혹시 아쉬웠던 순간 있나요?
네.
어떤 순간이 아쉬웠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기억 안 나요?
네.
그러면 오늘 경기를 통해서 배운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을 배운 것 같아요?
몰라요.
오늘 경기 같이 뛴 수고한 팀 동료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을까요?
아니요. 몰라요.
감독 코치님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은 없나요?
감옥 코치님이 누군데요?
야, 여기 계시는 선생님. 아, 팀을 바꿔서 모르는 거야?
그러면 부모님한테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해볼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MVP 축하해요.
네.
소개 간단하게 해줄래요?
네.
이름이 뭐예요?
이지연이요.
몇 살이에요?
이제 8살이.
어느 팀에서 운동하고 있어요?
다이노스 팀.
오늘 경기 MVP로 뽑혔는데 왜 뽑힌 것 같아요?
모르겠어.
오늘 경기에서 혹시 가장 만족스러웠던 순간이 어떤 순간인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네. 형아들이 골 넣었을 때 기분이 좋았어요.
그럼 혹시 아쉬웠던 순간도 있나요?
아니요.
오늘 경기를 통해서 배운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을 배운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오늘 같이 경기 뛰느라 수고한 팀 동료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
어,
뭐 얘들아 수고했어, 다음에 또 열심히 하자, 뭐 이런 얘기 같은 거?
나중에 또 열심히 해보자.
감독 코치님한테도 한마디 얘기할까요?
감독님 하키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한마디 하고 마칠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MVP 축하해요.
네.